오, 냐옹아. 치즈냥이에요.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laughs> 아침에 목소리 잠긴 거 봐. 오늘은 십이월 이십팔일. 와, 이제 일 년 다 갔다. 저는 오늘 저희 김피디님과 함께 폴레드데이 라이브 촬영에 게스트로 초대를 받게 돼가지고 저희가 오늘 촬영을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아, 너무 춥네요. 김피디님 차로 이동을 하기로 했는데 김피디님 먼저 도착하셨다고. 오, 저희 십이월 이십팔일 일곱 시 반. 저 일곱 시 반에 해가 뜬다는 걸 오늘 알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저희는 고속도로 위에서 한 시간 더 있을 겁니다. 그냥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는 저 저희 같이 경기도 촌놈이 <laughs> 감히 서울 역삼에 있는 폴레드 본사 회의실에 와 있습니다. 와우, 의자가 아주 많아요.
그렇죠. 저희 오늘 뭐 하러 왔나요?
감사하게도 폴레드데이 행사에 게스트로 좀 초대를 받았어요. 김피디님의 아침을 깨우고 김피디님을 기사로 써서 서울 역삼에 도착했습니다.
네. 혹시 폴레드데이가 뭔지 간략하게 설명 가능하신가요?
아니요.
아.
아, 아니요, 아니요. 폴레드에서 연말에 또 코로나로 또 요즘 아이 부모님들이 또 많이 돌아다니실 수 없으니까 또 언택트 시대에 걸맞게 물건들을 좀 보여드리고 설명 좀 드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계기를 맞아서 라이브를 진행하게 됐고, 또 이렇게 좀 폴레드에서 저희 영통 베이비플러스 단독 행사도 하고요. 그리고 또 폴레드 온라인몰에도 다양한 행사 진행하는 걸 소개해드리는 게 이번 라이브 목적이죠. 제가 또, 또 대학 프레젠테이션 또 장인이거든요. 아.
네. 네.
일 차 회의를 한번 마쳤습니다. 저의 약간 워너비 사무실? 이런 거 이런 거 진행하게 됐습니다.
네.
와, 그럼 저희가 오! 어, 이번
여기서 이제 이, 이 멘트 치고서 바로 제가 들어가도 되세요. 제가
에 대해서 할 때 여기로 이동을 하고 진행하는 게 나아요. 이렇게 카시트를 직접 보면서 하겠다.
이번에 폴레드데이 브랜드 행사를 진행하게 된 폴레드의 황덕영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 저희가 전국 판매 일 위 베이비플러스 영통점의 진석군을 초대를 했는데요. 한번 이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통 베이비플러스 매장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진석군입니다. 오늘 저희가 폴레드데이 행사 라이브 방송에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오늘 기쁜 마음으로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특히 요즘 부모님들이 굉장히 이 정보력이 좋으세요. 매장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꼭 찾으시는 요즘 핫한 브랜드가 바로 폴레드입니다.
일단 폴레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박사학위가 좀 있으셨나요?
네.
이분은? 네.
아직까지는 저는 없는 걸로 알고.
깨봐도 되나요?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네, 한번 깨봐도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세게 퉁 쳐도 비상방지 필름이 붙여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예. 오. 현주, 아유, 저 진짜 깨도 되는 거죠?
네, 진짜 깨도 되는 거예요.
네, 한번.
네.
어, 약간 무서운데요?
네.
네.
어, 세게, 어, 예.
아, 와, 이게
이런 식으로 비상방지 필름이 붙어있기 때문에 깨져도 앞부분에서 가루가 다 날리기 때문에, 예, 전혀 이렇게 깨져도 뭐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번 폴레드 대행사 참여해서 너무나 어, 영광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좀 같이 참여를 해봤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라이브 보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작했어요?
네.
아, 그게 아니라 어, 회사에 캠핑장이 있어요. 어, 저 호빵 있어요, 호빵. 호빵. 어, 난로에 캠핑장. 어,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이야. 오. 이직? 아. <laughs>
카페테리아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꿈꾸는 워너비 사무실.
너무 이쁘다.